야, 나는 너보다 조명이 더 커야 되지 않나?
아, 똑같은 조명에서 공평하게 해야죠.
아, 난 얼굴 색깔 자체가 너무 검잖아.
아닙니다.
그럼 이 질문지를 약간 이게 똑같이 가면 안 되고 난 좀 다르게 가야 되네. 나는 지금 대표 입장으로 가야 되나?
<clears throat> 그쵸?
자, 그러면 나도 이십오 문 이십오 답 시작해 보겠습니다. 이름 마아성입니다. 본명 박준영이고요. 나이 서른여섯, 혈액형 A형. 네, 약간 소심해요 제가. 말 잘해야 됩니다. 담아두는 스타일이라서 바로바로 푸는 성격이 아니에요. 꾹 담아놨다가 한 방에 터뜨리는 성격. 또 못된 성격이긴 하는데 그렇습니다. 아무튼 네. 엠비티아이 이건 안 해봤어요 제가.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엔에프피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나의 성격은 어떤 스타일인가요? 아, 저는 약간 성격이 약간 일할 때는 약간 불도저 같은 성격입니다. 막 밀어붙이는 성격이고, 그리고 막 들대는 성격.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좀 이렇게 힘들어한다. 문초희 가수도 지금 좀 힘들어하지 않나. 왜냐면 신곡 앨범이 이게 좀 이 정도로 타이트하게 잡는 사람들 잘 없거든요. 근데 제가 너무 좀 요즘에 그냥 빨리빨리 좀 해야 된다는 생각이 있어서 좀 디테일하게 하고 있지만, 아무튼 불도저 같은 스타일입니다. 좋아하는 계절은 저는 가을을 좋아합니다. 여름 너무 덥고 또 겨울은 너무 춥고 그래서 약간 선선한 걸 좋아합니다. 좋아하는 색깔, 저는 빨간색을 좋아합니다. 열정적이잖아요. 가장 좋아하는 음식은, 와, 요즘에 해산물 너무 빠져가지고 해산물과 그 소주 한잔 하는 게 너무 좋아요. 제일 잘하는 요리는, 제가 은근히 생각보다 요리를 잘해요. 왜냐면 이 맛을 아는 사람이기 때문에 요리를 잘합니다. 왜냐면 그 맛을 찾아가거든, 어떻게든. 돼지갈비 잘합니다. 네, 생각보다 잘해요. 그리고 요즘 주된 관심사는 신곡 작업에 최고의 지금 관심사지 않나. 저 문초희 가수 신곡 작업에 엄청 몰두하고 있어서 굉장히 스트레스도 받으면서도 행복하면서도 뭔가 지금 오묘하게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. 좋아요. 너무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, 여러분들. 부모님께 드리고 싶은 선물은 그 문초희 가수 씨디를 <laughs> 드리고 싶어요. 제가 제작한 거라서 어머니께 드리면 좀 좋아하지 않을까. 왜냐면 첫 제작이고 첫 도전이고, 네, 그렇기 때문에 부모님께서도 굉장히 좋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이거 마엔터에 들어온 소감은, 이거는
질문을 바꿀게요. 마엔터에 문초희 가수가 들어오게 돼서 어떤
아, 그 문초희 가수가 들어왔잖아요. 근데 왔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일단 노래를 너무 잘해가지고, 네, 이 가수에 대한 확신과 자신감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가수 끼가 저, 저한테 보이는데 자기는 없다고 해요, 항상. 저한테 쟤는 보이거든요. 요거를 좀 끌어내주면 굉장히 잘할 것 같다. 어, 저 느낌상 좀만 이 친구가 좀 신경 쓰고 디테일하게 하면, 아, 트로트에서 탑을 좀 찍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네, 그래서 이 가수를 제가 뽑은 게 제 인생에서 신의 한 수가 되지 않겠나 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좋았어? 응.
나쁘지 않았어요.
<laughs> 나쁘지 않은 거 뭐야? 좋으면 좋은 거지.
아, 뭐, 아니, 좋은 건 모르겠고 나쁘지 않았어요.
어, 그 문초희 가수님의 첫인상. 아, 저는 처음 봤을 때 굉장히 좀 이렇게 온순하고 그러니까 청순하고 좀 차분하고 그럴 줄 알았어요. 근데 내가 사람 볼 줄 아는 분이 아닌가 봐. 정반대야. 너무 털털하고 너무 직설적이고 가끔씩 저도 총 맞아요. 얘 말에. 그러니까 아플 때가 있다고 나도. 나 A형인데. 자, 걱정이 됩니다. <laughs> 아, 되게 좋아하시는데?
아니, 너무 웃겨요.
아, 그래요?
네네.
어, 나의 장점과 단점은? 아, 장점은 너무 불도저처럼 몰아붙인다. 단점도 너무 불도저처럼 몰아붙이는 게 단점입니다. 왜냐면 이게 너무 이렇게 밀어붙이다 보면 상대방이 너무 부담스러울 수도 있고, 또 상대방이 또 이런 스타일 좋아하시는 분이 있고, 이거 봐가면서 해야 되는데 저는 그런 눈치가 좀 없어요. 그래서 너무 좀 이기적이게 저 혼자 생각하는 경향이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게 장단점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. 감명 깊게 들은 노래. 아, 이번에 그 나훈아 선생님 노래 맞짱 감명 깊게 들었습니다. 야, 가사가 너무 좋더라고요. 그리고 뮤직비디오 보는데 와, 너무 깜짝 놀라가지고 진짜 멋있다. 와, 진짜 저 남자, 저 카리스마 너무 멋있어가지고 네, 너무 감명 깊게 들은 노래입니다. 감명 깊게 본 책은, 아, 저는 개인적으로 잘 살고 싶어하는 마음이 크기 때문에 그 로버트 기요사키의 부자아빠 가난한 아들 맞나? 아닌데? 부자아빠 뭐야? 부자아빠 있는데? 아, 부자아빠 가난한 아빠 맞습니다. 네, 그 책을 되게 감명 깊게 봤습니다. 말이 잘 나오지? 큰일 났네. 자, 코로나가 풀리면 가보고 싶은 나라. 저는 베트남에 가고 싶습니다. 왜냐면 제가 베트남에서 공연을 한 적이 있기 때문에 하하형이랑 저랑 무대에서 엄청나게 신나게 노는 적이 있기 때문에 그 한 오만 명 앞에서 노래 부른 적이 있어요. 아, 그 추억이 아직도 제 가슴에 남아있어가지고 베트남에 한번 가서 여행을 해보고 싶습니다. 개인적으로 그 베트남의 분짜가 엄청 맛있거든. 기가 막히거든요. 자, 무인도를 가게 된다면 꼭 가지고 가고 싶은 세 가지. 무인도는 핸드폰 안 터질 거예요. 그래서 핸드폰은 필요 없을 것 같고 안 터져요.
터질 수도 있죠.
저는 개인적으로 불, 라이터 두고 가고, 칼 종류 쫙 두고 가고, 무인도도 춥나?
추울 때도 있겠죠. 비가 오면 춥지 않을까요?
아, 그런가?
네.
텐트, 텐트, 텐트 괜찮네.
생각보다 똑똑하시네요.
어.
텐트 날아가면 어떡해요?
내가 누워있으면 안 나가지 않나?
네, <laughs> 알겠습니다.
<laughs> 어? 인생을 되돌아봤을 때 가장 기뻤던 일. 아, 아무래도 이천십오 년 십일월 일일 런닝맨 나올 때지 않았나. 제가 첫 방송에 탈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. 그때 너무 기뻐가지고 실검도 이틀 동안 하고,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그걸 보고 엄청나게 연락이 와서 엄청나게 응원해주고 잘했다고 칭찬해주고 기뻐해주고, 그 순간이 정말 기쁘지 않았나. 저희, 물론 저희 어머니도 부모님도 너무 기뻐하셨고. 인생을 되돌아봤을 때 가장 슬펐던 일. 슬펐던 일이 뭐라고 해서 너?
엄마 아프신 거.
어, 저도 네. 엄마 아빠가 아프시면 슬픕니다. 너무.
아니, 슬펐던 일이잖아요.
엄마 아빠 감기 걸릴 수도 있잖아.
왜 따라해요?
슬프지?
아니었잖아요. <laughs>
맞아. 자, 휴대폰이 없는데 공중전화 팔십 원이 남아있어. 한 통만 가능하다면 어디에 전화를 하시겠습니까? 아, 이거는 진짜 그 문초희의 대답이 맞았습니다. 경찰서에 전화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저는 좀 딴 거 생각했거든요.
뭐 생각하셨어요?
뭐 엄마한테 전화한다.
그 왜 그러냐면은 대표님은 약간 감성적인 부분이 더 있는 거고 저는 완전 현실주의인 거예요. 그럼
아, 나는 엄마한테 전화할 것 같아요.
저는 너무 현실주의여가지고.
너무 음. 인생의 좌우명, 최후의 그날까지 하루하루 집중하자. 아니 이거 하는데 그 사진 찍으면 돼요, 앞에서.
아니 <laughs> 신경 쓰지 마세요.
네? 아, 신경 쓰이잖아. 신경 쓰이게 해놓고 신경 쓰이기만 해.
<laughs>
어? 인생의 롤모델은요? 아, 물론 저희 아버지죠. 예, 왜냐면 어, 저희 아버지가 자수성가를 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너무 멋있고 너무 존경하고 그렇습니다. 가수로서는 나훈아 선생님을 굉장히 존경하고 되게 롤모델로 삼고 있습니다. 왜냐면 그 작사 작곡을 하시고 되게 또 음악적인 철학이 대단, 대단하시고 항상 또 새로운 시도를 또 하시거든요. 그, 그렇기 때문에 그런 모습이 너무 좋습니다. 앞으로 십 년 뒤 자신의 모습은 그 계속 걸리적거리네. 그 사진을 나중에 찍어.
알겠어요. <laughs> 알겠어요.
끝나고 곧 끝나는데 몇 개 안 남았어.
알겠어요. 알겠어요. 알겠습니다.
예. 이게 문초희 가수가 굉장히 승승장구 돼가지고 이제 잘 돼가지고 엄청 또 탑 계열에 또 올라가지고 또 이 가수를 제가 이제 케어를 안 하고 다른 가수를 또 케어하는 모습들, 그리고 내 산하에 엄청난 많은 그 아티스트들이 촥 있는 모습 마엔터에. 야, 이거 상상만 해도 너무 기쁜데요. 네. 이때 되면 문초희 가수랑은 저랑 일을 하지 않아서 모르겠지만, 왜냐면 이 친구는 이제 올라갔기 때문에 이제 분리시키고 알아서 하겠죠. 네. 왜요? 그게 좋은 거 아닌가요?
네.
네. 아니, 어떻게 흥치뽕 하시길래.
흥치풍 안 했어요.
네.
그냥
<laughs> 어떤 제작자가 되고 싶나요? 저는 그 가수들한테 뭔가 좀 이렇게 새로운 것을 막 이렇게 도전시켜 주고 싶고, 뭔가 새로운 것을 하고 싶게끔 그 기회의 장을 많이 열어주고 싶다. 좀 꼰대 같은 대표가 안 되고 싶다. 그리고 안 되고 싶죠.
되고 싶다고요?
아, 되면 안 되죠.
네. 그리고 저도 플레이어를 해봤기 때문에 그 가수의 마음을 잘 압니다. 그 사람의 마음을 좀 이해해주고 좀 어루만져주고 뭔가 좀 소통을 많이 하는 그런 제작자가 되고 싶어요. 그러니까 좀 약간 친구 같은, 동네 오빠 같은 그런 제작자? 팬들에게 하고 싶은 말. 저는 이거는 빼야 되잖아.
문초희 팬분들에게 그래요.
아, 문초희 팬분들에게 어, 네, 안녕하세요.
네.
네, 정말 이 가수를 제가 잘 이끌어서 진짜 좋은 가수로, 좋은 가수로 성장할 수 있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물론 문초희 가수가 잘 따라와줘야겠죠. 어, 때로는 제가 혼낼 수도 있습니다. 그거를 여러분들께서 이해해 주셔야 됩니다. 아시겠죠? 문초희 어머니께서도 이해해 주셔야 되고, 문초희 가족분들도 이해해 주셔야 되고, 뭐 일하다 보면 그럴 수 있잖아요, 우리가. 네. 똥 아니지?
아니요, 너무 웃겨요.
어. 어. 아무튼 진짜 잘 만들어가지고 진짜 좋은 목소리로 좋은 노래 많이 들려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기대해주세요. 앞으로 인생의 꿈은 무엇인가요? 아, 제가 오 년, 오 년 뒤에 하려 했던 꿈이 벌써 이렇게 왔기 때문에 저의 꿈은 이제 시작되었고, 더 큰 꿈이 있다면 이제 문초희 가수가 이제 하, 자신의 콘서트를 쫙 하는데 내가 밑에서 쫙 지켜보면서 아, 너무 멋지지 않을까 그런 꿈이 있습니다. 지금까지 이십오 문 이십오 답을 했는데 저도 이걸 처음 해봐가지고 굉장히 좀 어색하고 말 잘했나 싶기도 하고, 요즘에 제가 입이 약간 마비 증세가 왔나 봐요. 말이 잘 안 나와서 계속 입이 주디가, 아 주디가 입술이 계속 이렇게 뒤집어져요. 어차피 저는 뭐 대표로 이렇게 나온 거니까, 네, 제가 뭐 예능인 뭐 방송인으로 나온 거 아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말을 좀 못해도 여러분들이 좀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앞으로 문초희 가수와 열심히 걸어 나가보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. 문초희 가수의 손끝 결 많이 사랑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끝!